자, 윈도우에 AI라는 게 있습니다. 유니티에서 길 찾기를 하게 해주는 그런 기능이에요. 자, 내비게이션 탭을 눌러요. 이거 하나밖에 없죠, AI? 누르면은 여기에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생깁니다. 여기에 생겨요? 아니면 어디 따로 생깁니까? 여기에 생겨요, inspector에? 여기에 생겨요. 그러면은 bake 탭을 딱 눌러봐요. 여기 bake. 그러면은 뭐 이런 옵션들이 있는데 옵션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bake 탭에서 우리가 할 거고 wall이랑 그라운드가 어떻게 보면은 지형이에요. 지형. 그죠? 지형이죠. 건물이라고 생각하고 얘는 땅이고, 그죠? 건물이랑 땅은 안 움직이잖아. 그죠? 얘는 움직여서 건물이랑 땅은 안 움직이니까 얘네들은 딱 고정시켜 놓고 얘네들을 피해가게끔 할 거예요. 그래서 요거 내비게이션을 이용하려면은 그 지형에 해당되는 애들을 다 선택을 해서 지형에 되는 애를 다 선택을 해봐요. 그 다음에 inspector 창에 와서 자, 일단 inspector 창을 다시 바꾸고 지형에 되는 애들을 다 클릭을 한 다음에 여기 보면은 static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이거 클릭하지 말고 클릭하면 다 되니까 만약에 클릭했다 그럼 다시 해제해요. 이렇게 여기 눌러보면은 내비게이션 static이라는 게 있어요. 그죠? 요거를 체크를 딱 해줘요. 그 다음에 와가지고 내비게이션을 딱 다시 내비게이션 탭으로 와서 bake 탭을 선택합니다. 여기. 그 다음에 여기 bake 버튼 있어요. 여기 뭔가 굽는 건데 bake를 딱 누르면은 얘가 이렇게 파란색이 이렇게 보입니까? 그죠? 여기 장애물 쪽 가봐요. 장애물 쪽 싹 가면은 요 장애물 밑에는 원래 우리 색이 있고 주위로 이렇게 감싸졌죠. 요 파란색 부분이 갈 수 있는 공간인 거예요. 요런 부분은 못 가. 여기 회색 아예 색깔 부분. 요렇게 그 static을 그 메뉴를 해놓고 내비게이션 탭을 열어서 그다음에 bake로 와가지고 bake를 딱 누르게 되면은 요렇게 구워진다고요. 구워져요, 땅이 이렇게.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요거를 한번 내비게이션 탭이 사라지면 이 파란색이 없어져요. 안 보이는 것 뿐이지 갖다 대면 다시 살아나요. 혹시 가끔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안 구워졌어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으니까 요 파란색은 내비게이션 탭이 선택이 딱 돼야지 보입니다. 자, 간단하게 일단 이렇게 구웠어요. 땅을 이제 만들어서 갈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내부적으로 이렇게 했어요. 그럼 움직임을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움직임으로 움직이면 안 돼요.
우리가 지금 구현해 놓은 요걸로 움직이면 안 되고 내비게이션을 이용하는 걸로 움직여야 돼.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이 뭐냐 이거. 자, AI에다가 선택하고 component를 하나 붙여줄 거예요. Component. 자, add component 하고 여기 보면 똑같이 내비게이션 탭이 있죠? 내비게이션 탭 보면 여기 있는데 여기에 Navi Mesh Agent라는 게 있어요. 에이전트. 요거를 추가해봐요. 자, 그럼 뭔가 옵션이 많죠. 맞는데 일단 기본으로 쓰고 나중에 알려줄게요. 이 스피드는 이동하는 속도, angular speed는 얘가 회전도 이렇게 하거든요. 회전하는 속도를 하는 거고 accelerate는 얘가 이동할 때 가속을 얼마나 하면서 갈 건지 이런 거고 stop distance는 목적지가 있으면은 이게 0이면은 정말로 목적지까지 가는 거고 10이면은 목적지에서 10만큼 떨어진 데서 멈추겠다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auto braking은 뭐냐면은 가면서 얘가 멈출 때 딱 멈추는 게 아니라 smooth하게 멈춰요. 이렇게 감속을 하는데 그런 거를 체크가 돼 있으면 감속하면 되고 체크를 해제하면은 딱 멈출 거예요. 요 옵션만 거의 쓰지 얘네들은 거의 안 써요. 그래서 일단 기본으로 둡시다. 다 기본으로 두고 얘를 사용하는 방법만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지금 넣었죠. 그 다음에 AI move를 들어갑니다. AI move를 가고 딱 끝났어요. 이동해야 된다면 요거 다 주석 처리할게요. 여기 내가 이동해야 할 거리가 있다면 이동하는 부분 있죠. 주석 처리 딱 해요. 이렇게 안 움직이겠죠? 그죠? 아니야. 잠깐만요. 요거는 아니야. 다시 주석 처리해요. 해요. 자, 하고 위로 올라가 가지고 우리가 추가했던 Navi Mesh Agent라는 애를 가져와야 돼요. Component를. 그죠? 우리 너무나 많이 가져와 봤죠. 자, 여기다가 Navi Mesh, 저 스펠링 잘 모르겠는데 Navi <laughs> 한글로 쓸게요. Mesh, 아니 Navi Mesh를 가져온다 합시다. 자, 그러면 Navi 뭐 못 치네요. 못 쳐. 얘도 안 나오네. 안 나오는 이유는 얘도 UI처럼 똑같이 using Unity Engine에 AI라는 게 들어가야 돼요. AI. 그래야지 그 내비게이션 관련된 애들을 쓸 수 있어요. Unity Engine AI.
그래서 navi mesh가 있긴 한데 NavMesh가 아니라 NavMesh Agent예요. 우리가 붙인 거는 NavMesh Agent, NavMesh Agent 하고 자료형으로 하고 얘를 navi 네, 변수 이름 이렇게 쓰고 받아와야겠죠. Public으로 해서 drag and drop 해도 되지만 그냥 get component로 가져올게요. 스타트에서 navi는 get component NavMesh agent 이렇게 가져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동해야 되는 지점이 hit point잖아요. 그죠? 여기도 다 주석 처리해도 돼요. 일단 이렇게 주석 처리해봐요. 지금 우리가 열심히 문제 내가지고 했던 거 다 주석 처리해놨죠. 그죠? 자, 이 raycast 안에다가 어떤 게 할 거냐면은, 자, navi야 네가 가지고 있는 기능 중에 set destination 이라는 거 할게요. 너의 목적지는 여기다. 너의 목적지는 여기다 알려주는 거예요. 거기다가 포지션을 넣으면 돼요. 어디? 히트에 포인트를 넣게 되면은 끝이에요. 이러면 가요. 그냥 지가 알아서. 한 줄이면 되죠. 열심히 뭐 했지만은 이거 한 줄이면은 걸로 가요. 더 놀라운 거는 장애물을 피해가요. 자, 플레이 해보면 자, 장애물을 피해서 이렇게 샥 갑니다. 이동도 하죠. 스피드를 올리고 싶으면 아까 에이전트에 있는 거 스피드를 올리면 돼요. AI 에이전트에 있는 스피드를 한 10 올려주면 빨리 이동하겠죠. 가속이 있어서 처음엔 좀 느리게 가다가 auto braking을 해제하면 너무 빨라가지고 잘 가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좀 굽는 거를, 네비게이션 굽는 거를 좀 보세요. 요거 하나 복사해서 wall 하나 복사해서 wall 하나 선택해서 복사를 해요. 복사. 딱 복사를 해요. 그럼 같은 위치에 있겠죠. 얘를 떼다가 잠깐만 다시요. 복사만 해요, 일단. 복사하면은 얘가 지금 여러분들 Z값만 아무튼 무슨 숫자가 돼 있을 거예요. Z값을 여기다가 더하기 1.5 딱 띄워주세요. 1.5. 1을 2.5 더, 아까, 아, 다시 컨트롤 Z하고 더하기 2.5 합시다. 2.5. 이렇게. Wall을 이 wall 두 개를 차이를 2 내는 거예요. 2, 2.5, 2.5 차이를 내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놓고 bake 한번 해보세요. Bake. 그러면 여기 중간에 갈 수 있는 지점이 만들어지잖아요. 그죠? 그죠? 근데 제가 요 에이전트가 지금 얘가 요 agent radius라면 뭐예요? 반지름인가? Radius가? 맞죠? 반지름이 0.5라는 거야. 그럼 지름이 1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1보다 이 사이가 지금 1보다 크거든요. 그래서 갈 수 있는 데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에이전트 몸퉁아리가 1m야. 그럼 요 사이가 1보다 크니까 갈 수 있게끔 이렇게 뭐야 이렇게 나온 거예요. 에이전트를 0.7 정도로 키우잖아요. 그 다음에 bake를 뜨면은 얘는 못 가요. 몸통이 그 이동되는 애가 커진 거지. 커져버린 걸로 인식을 해서 그런 기준으로 땅을 굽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옵션들은 필요에 따라서는 굽는데 변경하는데 뭐 잘 조절해야겠죠. 그 다음에 height는 키, 에이전트가 지금 2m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얘가 2m라고 생각을 해서 높이가 만약에 여기 위에다가 제가 높이가 2m도 안 되는 이렇게 지붕을 하나 쌓았어요. 그죠? 그리고 요 밑으로 못 가잖아요. 에이전트가. 그죠? 얘를 bake를 뜨잖아요. 그럼 못 가는 지역으로 이렇게 따져요. 그 가게 하려면은 2m보다 크게 얘를 지붕을 씌우면은 구워지죠. 그죠? 대신 요 위에도 갈 수 있죠. 위에서 돌아다닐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만약에 계단이 있어서 올라갔다. 그죠? 이런 옵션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경사도, 각도. 그러니까 다시 가서 얘를 잠깐만, 얘를 복사를 하나 더해서 회전을 시켜서 내려서 요 경사도가 45도보다 작아야지 이동 경로로 잡아주는 거고 45보다 이렇게 가파르다 하면은 안 구워지는 거예요. 그 옵션이에요. 45도니까 구워지겠죠, 이렇게. 근데 얘가 더 가파르게 변경되면은 아마 못 가게끔, 그죠? 안 구워졌죠, 면이. 그런 옵션. Height는, step height는 보면은 계단인데, 자 보면은 컨트롤 D 해가지고 여기다 놓고 D 해서 되게 조그맣게 계단을 좀 높이를 되게 조그맣게 했어요. 얘를 bake를 떠볼게요. Bake를 딱 뜨면은 꺼진 건가? 좀 더 올려야겠다. 구워졌죠? 그러면은 얘를 플레이를 했을 때 얘 어디 갔을까? 선택을 못하네. <laughs> 잠깐만. 카메라에서 뒤로 빼서, 자, 여기를 딱 가겠다고 딱 클릭하면은 여기를 뭐라 그래? 탁 뭐라 그래? 지금 계단 밟듯이 그냥 탁 밟고 올라갔죠? 그죠? 얘가 떨어져 있어서 얘까지 안 밟고 올라가나? 한번 볼게요. 얘가 붙어 있으면은 얘까지 밟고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붙어 있죠? Bake 뜨면은 딱 가서, 아, 카메라 또 뒤로 빠져서 얘를 딱 가게끔 하겠다면은 계단 밟고, 아, 여기 못 가네. 얘 높아서. 그러니까 높이가 0.4는 나는 이제 밟고 올라갈 수 있는 크기다라고 인지를 하는 거예요. 뭐 이런 수치를 조절하면은 되긴 하겠죠. 그 다음에 자, 여기다가 빈 object를 지금 이런 데는 안 따라 하셨어도 되고 그냥 구워지는 거를 좀 옵션을 좀 보여드리려고 했던 거고, 이 판때기 하나 위에다가 지금 얘 object 옮기는데도 지금 요 모양은 그냥 허공에 남아있죠. 그죠? 이렇게 bake를 한 다음에 한다는 거는 얘네들은 절대로 움직이는 애들이 아니다라고 판단을 해서 이렇게 딱 그거를 굽는 거예요. 아시겠죠? 얘를 이렇게 움직인다고 해서 얘가 따라오지 않아요. 따라오려고 하면 bake를 다시 해줘야 돼, 이렇게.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얘를 위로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하나 공중에 하나 띄워봐요. 좀 위에 걸을 수 있게끔 애들. 위에서 돌아다닐 수 있게끔 이렇게 판때기 위에다가 이렇게 그 위에 누르면 돌아다니죠. 위에서. 근데 바닥 누르면 못 가요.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가까이 가보면은 얘는 이동할 수 있는 게 막혔어요, 여기서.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못 내려가는 거야, 바닥을 누르면. 근데 위에 누르면은 위에까지 이렇게 갑니다. 그죠? 근데 여기서 이렇게 점프해서 내려가게끔 할 수 있어요. 그거를 한번 해볼 건데 어떻게 하냐면은 빈 object를 하나 두 개 만듭니다. 자, 플러스 눌러서 create empty 해놓고 여기다 start 해놓고 얘를 이 wall 이 판때기에다가 자식으로 넣을게요. 판때기에다 자식으로. 판때기 자식으로. 하나 또 요 start 복사해서 이름을 end로 바꾸고 end로 바꾸고 둘 다 리셋을 시켜줄게요. 자, wall에 빈 object 두 개 만들어서 자식으로 넣은 거예요. 그 다음에 그거 transform 둘 다 포지션 리셋 시킨 겁니다. 그 wall은 뭐냐? 그냥 위에 여기 지금 얘가 올라가 있는 판때기 위에 여기다가 안 보이니까 얘네 두 개 점 같은 거 하나 찍어줄게요. 점이 아니라 이거 아이콘.
여기에 여기 이렇게 있죠. 근데 지금 이 큐브 요 박스 중심에 애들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 안 되고 여기 표면에 딱 올라와야 돼요. 표면에 올라오려면은 좌표가 어떻게 되냐? 지금 얘 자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얘 두께 Y 두께가 지금 7.6 요거에 나누기 이만큼. 요거 복사해서 요거를 좀 7로 줄이자. 7. 이걸 7로 만듭시다. 7로. 크기를 7로 만듭시다. 스케일을. 그럼 여기 중심이니까 3.5만큼 위로 올라가면은 박스 위에 딱 올라간 것처럼 보일 거예요. 걔가. 그래서 스타트를 Y 값을 3.5만큼 위로 올려요. 자, 요 박스를 Y 값만, 스케일 Y 값만 7로 바꾸고 요 스타트를 3.5만큼 올려요. 그러면은 요 스타트는 뭐야? 지금 왜 저기 있을까요? 잘못했어요. 맞아요. 잘못했어요. 얘가 7. 얘가 얘를 바꾸면 안 되고 뭘 바꿔? 이거 회전시켜가지고 이상해졌네. Z가 1이네. 1. 1이니까 0.5만큼 올리면 돼요. 0으로 일단 리셋하고 Z 값을 바꿔줘야 되네요. Z 값을. Z 값을 1, 0.5로. 스타트를 Z 값을 0.5로. 왜냐면 wall이 지금 회전되어 있어가지고 얘도 같이 부모에 들어가서 회전된 거예요. 그래서 Z 값을 해줘야지 위로 올라가는 것처럼. 그럼 여기 위에 딱 표면에 이렇게 찍혔어요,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요거를 끝에 여기 가장자리에다가 이게 높이만 맞춰주고 가장자리에다가 이렇게 다 배치시킵니다. 이렇게. 대충 이 정도. 그 다음에 end는 자, 이쪽으로 뽑아서 얘 얼마나 떨어져 있나? 얘는 그냥 바깥으로 뺄게요. 이렇게 end는 바깥으로 뺄게요. End는 바깥으로 빼고 y를 회전도 0으로 하고 y를 0으로 딱. 그러면 바닥에 딱 박히겠죠? 자, 이렇게 바닥에 딱 위에 올라가게끔. 자, end는 바깥으로 빼서 스케일 뭐 상관없이 포지션을 0, 0, z를 2, 2, 3으로. 저랑 똑같이 하려면은 좀 이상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에 맞춰서 해주시면 돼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위치 조정하는 거라서, 자, 여기 스타트에다가 add component 한번 할게요. 스타트에 add component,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탭 들어가서 여기 보면은 off mesh link라는 게 있어요. Off mesh link. Off mesh link라고 있습니다. 얘를 클릭 하면은 스타트와 end를 누르게끔 돼 있어요. 우리 start end를 그대로 넣어요. 스타트와 end를 이렇게 넣습니다. 그 다음에 navigation area를 점프로 바꿀게요. 점프. 점프. 그러면은 여기 와보면은 내비게이션 탭을 선택하잖아요. 그럼 이렇게 뭔가 링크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Bake 한번 다시 해주고, 우리 아까 수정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야 돼요. 자, 이렇게 플레이 하면은 얘가 제 앞쪽으로 바닥을 찍잖아요. 그럼 저쪽으로 가가지고 밑으로 툭 떨어져요. 이렇게. 이렇게. 아까 못 내려왔잖아. 그죠? 반대로 하면 위로 점프해서 다시 올라오는 거. 그 지점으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아니면은 또, 잘 봐요. 여기에 얘를 복사해서 이렇게 놓을 수 있죠. 위에다가 징검다리라고 생각해봐요. 위에 징검다리라고 생각해봐요. 그러면은 위에 징검다리라 생각했을 때 요거 스타트를 여기라고 end를 요 다른 스타트라고 하면은 이렇게 start end 딱 걸어주면은, 자, 이렇게 하고 bake를 딱 뜬 다음에 플레이를 딱 하잖아요. 그럼 공중에서 제가 요 공중 위로 다음 거를 딱 선택하면 여기서 딱 그냥 얘한테 이렇게 와요. 이쪽으로 건너가지죠. 이거를 점프로 바꿔야 되나? 점프로 했는데 왜 점프 모양을 안 달지? 근데 이게 점프가 돼야 되는데 점프가 안 되네.
그래서 가장 많이 이용하는 거는 이런 건 특이사항으로만 이용하는 거고, 가장 많이 이용하는 거는 그냥 길 찾을 때 그렇게 이용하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미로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분들도 이거 많이 사용하죠. 지금 사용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플레이어가 미로면 되게 길이 복잡하잖아요. 그 미로를 딱 bake를 딱 떠놓고 enemy가 나타나도 타겟을 두고 플레이어한테 플레이어 위치를 딱 destination 해주면 길을 찾아서 미로를 찾아서 알아서 플레이어한테 오는 거예요. 그죠? 그런 걸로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스타트에서 여기까지 움직이는
시간이 이제 되면은
스타트를
내비게이션은 bake를 그냥 떠놓고 끝내야 되는데 이게 실시간으로 bake를 뜰 수 있는 방법이 있긴 해요. 근데 추천하진 않아요. 지금 얘가 이렇게 움직이면요. 이 블럭이 위로 이렇게 움직였어. 그러면은 bake 아까 내비게이션에 bake 버튼을 눌러야 되잖아요. 그죠? 그렇게 되면 우리가 뭔가 플레이하고 있을 때 구울 수가 없어. 저 내비게이션 버튼을 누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코드로 어느 순간에 이 지형을 bake를 뜨겠다 이런 기능이 있긴 한데 추천하진 않아요. 왜냐면은 이거 bake 뜨는데 연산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실시간 때 그때 그렇게 bake하는 거는 추천하지 않아서 얘네도 제공하지 않아요. 여기 내부에서 자체에서. 걔네도 Unity 자체도 그냥 따로 GitHub에다가 그 기능을 올려놨어요. 그래서 필요한 사람은 그걸 받아다 쓰라라고 하는데 그래도 그게 권장하지 않으니까 여기에다가 기본 기능을 안 넣어놨겠죠. 그죠? 그런 기능이 있긴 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되면 나중에 필요하신 분들은 그분들은 따로 제가 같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